영상이 유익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재미로 보는 띠별운세 오늘의 달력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일 닭띠입니다. 오늘의 총운입니다. 오늘은 말이 불쑥불쑥 튀어나오고 실수할 확률이 높은 날이네요. 아무리 마음속 생각이 분명하더라도 그것을 말로 표현하다 보면 의미가 꼬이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쉬운 하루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이 정도는 알아줄 거야 라는 안일한 생각이 오히려 문제를 키울 수 있어요. 오늘만큼은 말 한마디를 정말 신중하게 천천히 곱씹어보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살금살금 다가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동이체 내역과 소소한 지출까지 꼼꼼히 점검하여 작은 금전적 누수를 미리 막아보세요. 연애운은 감정은 고조되지만 그 감정을 전달하는 순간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반응보다는 당신의 말투와 메시지의 뉘앙스에 더욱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오입니다.